양산효재가 복지센터.
양산티비.
물금읍 이지더원 오 차 아파트에 소재한 아이스쿨 어린이집은 최근 아나바다 바자회를 개최해 얻은 수익금 오십만 원을 이십일 일 관내 취약계층을 위해 원아 이십여 명과 함께 직접 물금읍 행정복지센터에 기탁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성금을 기탁하며 김윤정 원장은 아나바다 바자회로 얻은 수익금을 원아들과 함께 물금읍에 직접 전달하는 기회를 통해 나눔의 의미를 배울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아이들과 함께 기부문화 확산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심주석 물금읍장은 작년에 이어 올해도 꾸준히 기부를 실천해주시는 아이스쿨 어린이집 측에 감사하다며 아이들의 소중한 마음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날 기탁받은 성금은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물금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 전달돼 물금읍 관내 저소득 취약계층을 위한 특화 사업에 쓰일 예정입니다.
양산티비.
구독해주세요.